보통은 더러운 것이 깨끗한 것을 오염시킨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상식과 개념이에요. 율법도 우리가 그렇게 이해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오히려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이즈의 차이예요. 여러분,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하는 방식은 뭐냐면 세제를 붓는 게 아니라 깨끗한 물을 무한대로 부으면 돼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예수께서 거룩하신 정결하신 예수께서 부정한 것에 손을 얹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트랜스퍼가 이루어져요. 이 사람의 부정함이 예수께로 옮겨지고 예수의 거룩함과 정결함이 부정함으로 옮겨져요. 이것을 더블 트랜스퍼, 이중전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부정함과 부정한 것이 맡겨나면 늘 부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이루실 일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뭐냐면 대속물이 되셔서 본인이 죄가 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예수께서 가지고 계셨던 의로움, 예수께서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께서 가지고 계셨던 그 능력이 누구에게로 옮겨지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예수께서 부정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는 순간이 벌어지냐면 나병 환자의 부정함과 그 저주가 예수께로 옮겨져요. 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예수는 생명의 근원이세요. 부정한 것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벌어져요? 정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의로우심이 이제 누구에게 간 겁니까? 나병 환자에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나음이 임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손길은 십자가를 상징하는 거예요. 모든 죄와 저주의 사슬에 매여 있는 우리의 인생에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만지는 순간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삶터의 영역이 이젠 생명이 흘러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이게 실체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들이라는 거예요.